안녕하세요. 저는 피치트리 시티에 살고 있는 부동산 아줌마 Sunny Vetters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피치트리 시티가 왜 살기 좋은지 다섯 가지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오늘 이거 다 보시고 나면 정말 피치트리 시티로 이사 오시고 싶을 것 같으세요. 그럼 저랑 함께 go go go! 자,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 이곳 피치트리 시티에는 고등학교가 두 개가 있어요. 하나는 Mcintosh, 그리고 하나는 Starrsmill이에요. 두 학교가 아주 좋다고 소문이 났고요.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특별한 것은 이 두 학교는 골프카트를 타고 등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음, 십오 세 이상 운전면허 permit만 있다면 학교에서 주차권을 발급받고 언제든지 학교 등교를 골프카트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? 맞아요. 이곳에는 골프카트 road가 백 마일이 넘게 있어요. 계획되어서 만들어진 도시입니다. 그런데 백 마일 하면 도대체 어디서 어디까지야? 하시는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. 제가 한국 지도로 확인해 보니 서울에서 속초 가는 거리쯤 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은 골프카트 길들이 숲속 곳곳에 있답니다. 세 번째 이유는 뭘까요? 맞아요. 이 동네는 치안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피치트리 시티는 미국 남부에서도 손꼽히는 아주 치안이 잘 된 동네랍니다. 어, 그럼 네 번째 이유는 뭘까요? 피치트리 시티에는 골프장이 <laughs> 아주 많아요. 어떻게 보면 골프장으로 둘러싸인 동네라고도 할 수 있어요. 골프 회원권을 가입하시면 이 동네 골프장 네 개를 언제 어디서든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. 음, 그래서 이 동네 친구들은 골프 치는 걸 공차듯이 자주 나가서 하죠. 자, 그럼 이번엔 다섯 번째예요. 다섯 번째는 공항하고 무지 가까워요. 그래서 이 동네에는 유난히도 델타 종사자들이 많이 살고 계세요. 어떠세요? 설명 다 들어보시고 나니까 피치트리씨티 정말 살기 좋은 동네죠? 한번 놀러 오세요. 이사 오시면 더 좋고요. 그럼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려요. 안녕!